망설임은 사치다. 확신과 열정으로 한 장의 용지에 여러분 꿈을 한번 담아봅시다. 1199회차 오빤강남 로또스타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시다. 친애하는 로또 전사 여러분, 이번 주 1199회차에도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 1199회차 골든벨 판때기를 한번 보십시오. 꿈풀이 팔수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떡 사발 출정식도 가졌습니다. 꿀떡, 찰떡, 쑥떡, 가래떡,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 몰빵, 대빵, 찍빵, 호빵, 아프빵 한번 가보죠. 자, 첫 번째 몰빵 유사품주의 경보 발령하겠습니다. 자, 5번, 7번 갑니다. 5번 몰빵의 선두주자, 두 번째 주자 5번, 7번, 12번, 25번, 12번, 25번으로 매수 나왔습니다. 33번, 44번, 33번, 44번. 그래서 상수 두 개를 차고 가는데 33번은 지난주 당첨볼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33번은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 두 번 달아 나오고 한 번 쉬다가 또 나오고 이런 번호라서 지난주 추천볼을 데리고 왔습니다. 몰빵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유사품주의 경보 발령했습니다. 웽 대빵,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는 대빵이 왔습니다. 대빵에도 7번 한 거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 7번, 13번, 7컷 17번. 자, 7컷 7번, 17번, 2038 41로서. 자, 38번 지난주 당첨볼을 한 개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7, 13, 17, 2038, 41. 자, 41번 또 지난주 당첨볼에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두 수는 지난주 당첨볼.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다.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찍찍 빵빵. 한 번 찍으니 빵, 두 번 찍으니 빵, 세 번 찍으니 빵빵빵 터진다. 자, 찍빵 8번, 20번. 자, 쭉 뛰어서 20번, 10번대 빠졌습니다. 26번 한 가지요. 26번 지난주 당첨볼에서 하나 가지고 올라와 봤습니다. 26번.
35번, 37번, 35번, 37번으로서 다섯 번째 번호까지 왔습니다. 자, 40번을 하나 더 차고 가네요. 40번. 자, 40번 정말로 나올 때 됐다. 중점. 자, 40번. 그래서 찍방 82026353740 찍을 찍자에 빵빵 터져보자. 호빵 올겨울에도 뜨끈뜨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호호 호빵 다섯 줄이 왔습니다. 여름에 그늘에서 기타 치고 노래하면서 겨울철에 뜨끈뜨끈한 방 안에서 일타 가수가 되어서 저작권료 받으면서 정정당당 떵떵하게 한번 살아봅시다. 7번 첫 번째. 자, 7번이 오빤 강남 로또스타에서 강세네요. 자, 7번 호빵. 11번 한 갑시다. 11월달 11번 2434 2434 34번 정말 나올 때 됐습니다. 여러분 33번 34번 중점입니다. 36 44번 36번 44번. 여러분 34번 36번 44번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호빵에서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풀빵 니는 이게 뭔지 아나? 아, 풀빵 같지? 그러면 찐빵인가? 아, 풀빵 맞다. 여러분 이 아풀빵 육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틀 밤낮으로 머리 삼에서 만드는 숫자라 카이. 잘 자, 생각해 보십시오. 4번 7번 4번 7번 강력합니다. 7번 21번 보너스의 상격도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23번 갑니다. 23번 23번 36번. 자, 풀빵 이 풀빵 찐빵이 아닙니다. 풀빵입니다. 42번으로서 마무리. 자, 마무리 42번까지 마무리 다 했습니다. 자, 오빤 강남 로또스타. 자, 몰빵, 대빵, 찍빵, 호빵, 아풀빵. 자, 저를 한번 잔디 한번 보십시오. 친애하는 로또 전사 여러분, 이번 주 제 1199회 로또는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로 한번 가봅시다. 바로 우리 강남스타일의 로또 전사들, 이번 주 토요일 밤 당첨의 순간까지 전국의 로또 명단 그리고 여러분 손끝에서 강남스타일로 조합된 25개 1등 당첨 예보합니다. 이번 회차 반드시 웃는 자가 되기 위해서 몰빵, 대빵, 직빵, 호빵, 아풀빵, 오빤 강남 로또스타일로 직진해 봅시다. 여러분, 망설임은 사치입니다. 확신과 열정으로 한 장의 용지에 꿈을 담아라. 이번 회차 평범하지 않다. 강남의 열기, 여러분의 의지, 그리고 로또의 행운이 교차하는 순간이 바로 1199회차 오빵 로또 강남스타일 방송시간입니다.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 우리는 웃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등 당첨 농협 입성, 이번에는 우리 차례입니다. 여러분 1199회차 이번에는 시청자님과 저와 착한 요리사, 이번에는 우리 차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에서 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빨을 깨물고, 자, 착한 요리사 지난주까지는 이빨 빠진 호랑이였는데 지금 보수작업을 튼튼하게 끝내가지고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 몰빵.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유사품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 진짜 정품 몰빵이 왔습니다. 여러분, 몰빵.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는 대대대빵이 왔어요. 한번 울려보자. 대한민국 떠들썩하게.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찍찍 빵빵. 한 번 찍으니 빵, 두 번 찍으니 빵빵, 세 번 찍으니 빵빵빵. 대박났구나. 호빵, 니는 이게 뭔지 아나? 호빵 같네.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호호 호빵 다섯 줄. 아, 풀빵, 니는 이게 뭔지 아나? 아, 풀빵 같지? 그럼 호빵이가 아니다. 아, 풀빵 맞다. 아, 풀빵 묶고. 자, 대박 한번 나봅시다. 오빤 강남 로또스타. 여러분, 정말로 멋있지요? 오빵. 자, 오빤 강남 로또스타일. 이 제스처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막 오빤 강남 로또 스타일 1199회차 9회차에도 최고 첫 번째 방송해줬으면 좋겠다 이랬지만 순서에 입각해서 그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바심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결석하지 마십시오. 야, 여러분, 그래서 제가 20일 날 여행을 출발하는데 아마도 꿈의 몽 12수까지는 내일 방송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해뜰수 밀고 땡기기 어기영차는 정말로 여행지에서 한번 앉아가지고 여행지에서 자 넓은 바다를 보든지 빌딩 숲에서 앉아가 하든지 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계획을 딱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1199회차에서는 자 뭐 토요일 저녁에 여행지에서 대박나는 소식을 한번 전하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비였습니다.